근방에 있는 자치령 함선, 응답하라. 여긴 요원 X41822N. 긴급 후송을 요청한다. 응답바람.
요청을 승인한다. 호송 인원이 도착할 때까지 하선하지 말 것. 무기를 버리고 추후 명령을 기다려라.
호송해줘서 고맙다. 이 일은 외부에 알리지 말도록. 당신이었군.
호너 제동님.
마지막으로 기억나는 게 뭐요?
전 처음 보는 기지에서 탈출했습니다. 자치령은 아니었어요. 거긴 어디였고, 전 왜 거기 있었던 거죠?
노바, 당신은 작전 중 실종됐어. 동료 유령들과 함께 몇 달째 연락이 두절됐지.
그러니까 전 임무를 수행하고 있던 게 아니었군요.
그렇소. 우리는 당신이 인류의 수호자라는 테러리스트 집단과 연결돼 있다는 증거를 갖고 있어. 당신은 자치령에 대한 반역죄로 수배 중이오.
반역? 전 늘 자치령에 충성했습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결정할 사안이 아니오. 황제가 도착하면 당신에게 많은 걸 물어볼 거요.
호너 제독님, 적의 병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전원 전투 위치로! 노바, 난 당신을 믿소. 당신은 무단이탈할 사람이 아니오. 하지만 당신이 맞다는 걸 증명하시오. 당신의 화려한 전력이 사실이라면 당신의 도움이 절실하오. 현 상황에 대한 자세한 보고가 필요하다, 대위.
그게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저그가 이 행성을 침공해 산악 지역에 군락지를 지었습니다.
최근 저그의 공격이 잦아지면서 자치령에 큰 부담이 되는 상황인데 이번 공격은 더 심각하군.
제동님, 저기 좁은 계곡 보이시죠? 저그가 저 지역을 지날 때 놈들을 공격하겠습니다. 기지에 도달하는 적이 적을수록 더 오래 버틸 수 있겠죠.
좋은 생각이오. 당신이 쓸 전초기지를 세우고 언덕을 담당할 사신들을 배치하겠소. 사신들에겐 거미지뢰가 지급될 것이오. 잘 활용하면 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을 거요.
알겠습니다.
위치 확보 완료. 움직일 준비가 됐습니다.
잠깐 노바. 스완이 할 말이 있다고 하오.
맞아. 내가 마침 추진기가 달린 전투복을 만들고 있었는데 말이야. 실전 테스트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 은폐 기능은 없지만 사신들처럼 언덕을 오르내릴 수 있다고.
아, 어떻게 그런 걸 거절하겠어요. 상황은?
황제님의 함대에 구조 요청을 보냈습니다. 함대가 도착할 때까지 버텨야 합니다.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그가 북쪽에서 접근합니다. 준비하십시오.
프로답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저그 한 무리가 이번엔 동쪽에서 다가옵니다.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여기는 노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공격 개시. 가고 있습니다. 대상 제거 완료. 그럼 다음 공격에 대비해볼까?
노바, 혹시 필요하면 기지에 있는 의무관들에게 치료를 받으시오.
주 경로를 따라 거미지뢰를 매설하려면 사신이 더 필요하겠는걸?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동 중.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맹독충이 우리 쪽으로 이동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놈들이 우리 벙커를 공격하기 전에 제거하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사신이 두렵지 않나?
확인했습니다.
또 한 차례 공격이 들어옵니다. 좌표를 표시합니다.
알겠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반드시 해내죠. 명령.
어이, 노바. 뭐하니, 저그가 우리 군사연구소를 노리는 것 같아. 우리 쪽 인원들과 군사 기술이 아직 연구소에 있는데 좀 도와줄 수 있겠어?
한번 생각해보죠. 확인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설을 확보했어요, 수아.
아, 다행이구만. 사양하지 말고 거기 있는 기술을 가져가. 이제 당신 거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저승사자가 도착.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가자. 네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했습니다.
놈들이 괴멸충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놈들의 부식성 담즙을 조심하십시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누굴 처리해?
조심하십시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확인했습니다. 공격 개시. 반드시 처리 완료. 이 틈을 이용해 다음 공격에 대비해야겠어.
앞쪽 언덕에서 대군주들이 감지됩니다. 저그 병력을 더 투입하려는 겁니다. 저 지역에 접근하고 싶으면 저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다음은 누구니?
확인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출동 준비 완료.
맙소사, 믿을 수가 없네요. 파멸충이 감지됩니다. 놈들에겐 자기 주변의 저그를 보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상황은 프로답게. 이동 중.
다음은 누구니?
명령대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적들이 물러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 공격에 대비하십시오.
자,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갑니다.
알겠습니다.
간다고요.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우리 실험 무기 연구소는 충분히 멀리 떨어뜨려 지은 줄 알았는데 말이야. 저그가 지금 그 연구소도 노리고 있어.
걱정 마십시오. 제가 곧 그리로 가죠. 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좋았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들 안전합니다. 아, 여기 장비가 있네요.
이제 다 당신 거야, 에이스. <laughs> 내가 해낼 줄 알았어.
에이스? 이 아저씨 뭐래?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소식입니다, 노바. 적이 양쪽으로 공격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이동 중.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들 잘해줬다. 놈들을 쓰러뜨렸어.
깜짝이야.
갑니다. 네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상황은? 알겠습니다. 이동 중.
갑니다. 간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이번엔 확실하겠지.
울트라리스크가 공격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다음은 누구니? 뭔 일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엄청나게 큰 무언가가 우리 쪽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간다고요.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공격을 시작합니다. 잘 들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제동님, 아직도 제 충성심을 의심하시는 건 아니겠죠?
지금은 모두 당신의 도움에 감사하고 있어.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죠. 아, 예. 다음은 누구니? 에이, 무슨 일이죠? 네네. 예.
여기는 노바. 이동 중.
명령대로
야, 빨리 빨리.
전투를 시작합니다. 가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예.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노바, 놈들이 남은 병력을 모두 모아 최후의 일격을 가하려고 하오. 놈들을 막아야 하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젠장, 망했다. 갑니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도착했습니다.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꼬나 제독님, 테란 전투 순양함들이 저그 쪽 상공으로 차원 도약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황제님 병력이 아닙니다.
뭐? 이건 느낌이 안 좋은데.
놈들이 방송 신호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저그는 항상 우리를 위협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황제의 군대는 자신들이 코리아의 시민을 지킬 수 없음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인류의 수호자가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 여러분의 미래를 지키겠습니다.
제독님, 저들이 우리에게 직접 신호를 보냅니다.
들어보자.
이 세계는 우리가 보호한다. 그 유령 요원을 넘기고 이곳을 떠나지 않으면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를 것이다.
웃기는 소리. 노바, 병력을 이곳으로 복귀시키시오. 놈들은 저그를 상대하느라 우리가 떠나는 걸 막지 못할 거야. 황자의 접선 장소를 바꿔야겠어.